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였습니다. 반갑고요. 그래서 오늘 라이브 이제 시작합니다. 그래서 질문 받기 전에 조초 좋아요, 구독 좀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까지 켜주시면은 매일매일 영상 찾아봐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비디오도 매일 올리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쇼트도 이제 많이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헬스코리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운동 질문 주고받는 시장, 시작, 시간 가질 거예요. 말이 잘 안 나오네. 그래서 첫 번째, 자, 구독자 팔만 명 찍었어요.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팔만 명 이벤트 이제 진행할 예정이니까 오늘 유튜브 커뮤니티에 어떻게 참여 가능한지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형님 아까 운동하고 술 먹는 거 이제 질문 드렸는데, 운동하고 술 먹으면 이제 운동 하나 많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술을 안 마시는 중 하나가 이제 운동의 피해가 크죠. 그래서 대회 준비 안 할 때여도. 그래서 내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이제 이 주 동안 운동을 빡세게 했어요. 그리고 주말엔 친구랑 나가서 술 먹고 취하고 이제 살짝 좀 과하게 놀아요. 내가 말을 하는 거는 뭐 와인 한 잔 먹고 이게 아니고 진짜 친구들하고 술 먹고 한번 달리는 거야. 노래방 가고 이 차 달리고 이런 식으로 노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 주 한 거 그냥 퉁친다고, 이 주까지는 아니지만은 한 일주일에서 한 십 일 운동을 퉁친 거라고 봐주시면 되는 것 같아서, 이걸 반복하게 되면 몸에 발전이 있을 수가 없고요. 술하고 근육하고는 절대 같이 갈 수가 없어요. 담배하고 근육은 그나마 같이 갈 수 있지만은 술하고, 술하고 근육은 진짜 거리가 멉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술은 웬만하면은 별로 안 좋게, 저는 그렇게 좋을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이고요. 연수입 같은 경우는 많이 벌진 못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서 다 벌고 뭐 코칭에 버는 거 다 합치면 연봉 일억은 넘는 것 같은데, 와, 조초 연봉 일억 벌고 대박. 연봉 일억이 미국에서는 서민입니다. 서민. 제가 사는 곳에서는 중산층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비유를 해주시면 좋겠는 게, 제가 캘리포니아 살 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그 방 하나짜리가 이제 한국 돈으로 월세가 이백오십입니다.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씩 나가요, 월세만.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캘리포니아라든가 뭐 라스베가스도 마찬가지고 연봉 일억이 큰 돈은 아닙니다. 그래서 막, 오, 연봉 일억 돈 엄청 많이 버네 이러는데, 일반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아홉 시까지 회사원들이 그래서 연봉 일억씩 벌어요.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캘리포니아에서는 연봉 일억 벌으면 가난하다 그래요. 그래서 연봉 이제 적어도 이억 정도는 벌어야지 이제 <laughs> 그렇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좀 많이 다릅니다. 자, 체지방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잠을 깊게 못 자고 중간중간에 깹니다. 카페인도 아침에 아메리카노 한 잔 정도 마시는데 뭐가 문제일까요? 몸이 지친 건가요? 뭐 몸이 지친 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주일에 예를 들어서 내가 운동을 뭐 육 일, 칠 일씩 한다던가, 아니면 웨이트 너무 오래 하던가, 오버트레이닝 중에 그 하나의 징조가 뭐냐면 잠을 못 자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잠을 못 잔다는 게 너무 과하게 다이어트를 한다던가 너무 과하게 운동을 한다던가 몸에서 회복이 안 되니까 또 잠도 못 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에 적당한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또 질문이 하나 더 왔네요. 자, 형님 다이어트 때는 중량으로 낮춰서 해야 되나요? 다이어트 때 중량을 낮출 필요가 없어요. 왜 낮춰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하는 말이 뭐냐면은 내추럴 분들 다이어트 한다고 중량 낮추는 순간부터 근육 내가 만들었던 거 다 날아가는 거예요. 오프시즌 때. 오프시즌이든 아니면 내가 bulking 때 만들었던 몸 있죠? 그 근육 내가 빡세게 중량 치면서 했던 거를 다이어트 하니까 무게 낮춰야지 이러는 순간부터 그 근육은 끝난 겁니다. 몸에서 근육을 쓰지 않으면 근육은 작아져요. 그렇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내가 다이어트 할 때는 중량에 더 목을 매달아야 됩니다. 내 bulking했던 그 무게를 치려고 계속 해야 돼요. 안 그래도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bulking 때 백 퍼센트라고 그 무게를 가정을 하면은 거기서 구십, 팔십, 심지어 많게는 칠십, 육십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내가 이를 악물고 해도 그 내가 bulk up 됐던 사이즈를 유지할까 말까요? 특히 내추럴 분들은 <laughs> 그렇게 해도 유지할까 말까기 때문에 중량에 매달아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다이어트 한다 그러고 중량 낮추고 십오 회 한다. 그럼 그때 그때부터 그냥 발전 끝난 거예요. 그럼 내가 작년에 bulking 하기 전이랑 몸이 다를 게 없어. 그렇죠? 조초형님, 저도 physique 프로에 도전하고 싶은데 프로 입장에서 가장 빨리 physique 프로가 되는 방법이 팁이 있을까요? 그 마인드부터가 저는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빨리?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약을 더 많이 쓰고 그런다 해서 빨리 돼요? 아니, 그러지도 않아요. 내가 그걸 다 겪어봤거든. 제일 좋은 거는 내가 정말 프로의 길을 걷고 싶고 프로카드를 받고 싶고 내가 이 프로카드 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언제 딸까? 빨리 최대한 빨리 딸까? 그런 마인드가 아닙니다. 그냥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내가 주어진 루틴에 최선을 다하고 주어진 식단에 최선 다하고 남들 나가서 술 먹고 오프시즌 때 막 놀러 댕기고 하루 일주일에 막 네 끼씩 외식할 때 나는 집에서 닭가슴살 만들고 쌀밥 먹고 집에서 고독, 그치, 고독까지는 아니지만 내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프로가 빨리 돼요. 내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마인드를, 마인드가 썩어서 프로 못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어요. 처음 삼 년 동안 나도 잠깐 대회 때만 반짝반짝 열심히 하고 유튜브 찍고 어, 아이에프비비 프로카드 도전합니다. 대회 십이 주 전, 십일 주 전, 십 주 전 이러면서 올리니까 욕먹죠. 몸도 그렇게 안 좋은 새끼가 뭐 벌써 프로 이런 얘기 하냐고. 그러니까 근데 그게 프로가 되고 나서 보니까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최대한 빨리 해야지. 돈도 마찬가지. 어떻게 하면 내가 빨리 성공할까? 이런 사람들 치고 빨리 성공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그냥 하루하루 주어진 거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아서 거기서 최선을 다하면 어느 순간이 지나고 보면 내가 이미 프로가 되어 있고 성공해 있고 이러, 이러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은 주변에서 크게 성공하신 분들한테 다 물어보세요. 주변에 저는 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게도 성공하신 분들이 너무 많고 이런데 이렇게 조언 듣고 이제 하시는 분들 보면은 빨리 부자가 되고 빨리 하고 이런 사람 없어요. 그냥 하루 주어진 일 맨날 맨날 하다가, 그쵸? 성공하셔갖고 성공한 거지 내가 갑자기 눈이, 눈 뜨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프로가 돼 있거나 뭐 그런 일은 아닌 거죠. 그래서 무조건 빨리빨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천천히 하더라도 하루하루 내 주어진 일을 최선 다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 또 같은 질문이네. 자, 조초형, 한국이 좋아요? 한국에서 사는 게 좋아요? 미국에서 사는 게 좋아요?
저는 이제 미국에서 사는 걸 왜 좋아하냐면은 저는 한국에서 살면은 인생이 되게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 저 같은 경우는요, 저랑 와이프랑 만약에 한국에 산다, 그쵸? 그럼 첫 번째, 뭐, 뭐 집값 나갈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미 마련돼 있고 살 공간이 이미 마련돼 있는 상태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마음 편하게 하고 유튜브만 하고 먹고 사는데 전혀 지장 없고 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어요. 그쵸? 근데 나는 그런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 그러니까 내가 많은 분들이 뭐 조초씨면 금수저고 부모님 잘 살고, 맞아요. 저희 부모님이 잘 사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중고등학교 때는 막 그렇게 잘 살지는 않으셨, 않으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뭐 돈 걱정은 딱히 안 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내가 옷을 사고 싶다던가 이랬을 때 뭐 중고등학교 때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씩 옷 사고 그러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이 어느 정도 중산층 정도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미국에 오고부터 이제 부모님이, 아버지가 비즈니스 열심히 성공하시고 이제 잘 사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내가 느낀 건 뭐냐면 저희 부모님이 잘 사는 건 부모님이 잘 사는 거고 저는 저의 다른 삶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좀 편안한 삶을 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구를 하고 와이프랑 같이 개척해나가고, 미국에서는요, 그 누구도 저희 뒤를 봐주거나 이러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잘못 결정을 만들면 그거에 대해서 또 이제 배우는 거고, 와이프랑 저랑은 되게 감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행동하다가 <laughs> 많은 돈을 잃거나 이런 적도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도 배우고 내가 이 힘든 거 겪는 과정 하나하나에서 제, 정말 좋은 교훈을 배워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버리고 그냥 나는 너무 편하게 한국에서 살고 어 내가 뭐 프로고 뭐 유튜브 잘 나가고 내가 최고 이런 느낌을 받고 싶지 않고, 저는 항상 그 밑바닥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내 느낀 게 뭐냐면은 내가 어느 순간부터 내가 잘 나간다, 내가 짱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그 사람은 발전이 없어요. 근데 내가 라스베가스에 온 이유도 그렇습니다. 캘리포니아에 남아있으면 되는데 캘리포니아에 있는데 내가 프로고 내가 좀 뭔가 짱인 것 같고 막 으스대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라스베가스 오니까는 내 옆에서 닉 워커가 내가 숄더 프레스 오십 킬로그램 한다고 좋아하고 있는데 닉 워커는 육십 킬로그램로 그 자세 잡으면서 싱글로 돌리고 있어요. 그럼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내가 항상 느끼는 게 내가 힘든 곳에 계속 나를 이렇게 밀어넣어야지 사람이 성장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계속 성장하고 싶어요. 그래서 돈적인 것도 떠나갖고 육체적인 것도 떠나갖고 정신적으로 다 해서 저는 성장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느낀 게 내가 이 편안한 곳에 있는 그, 그때부터 발전이 없는 거야. 우리 똑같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고 뭐 다 똑같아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게 중요한데 사람들이 이 편안한 곳에서만 있으려고 그래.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성공하신 친구들 주변에서 보면은 자주 옮겨 다니는 애들도 많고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 같은 곳에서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 친구들은 그대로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환경이 변화가 없기 때문에 배우는 것도 없고 그냥 그대로 하는 거죠. 어쨌든 간에 죄송해요. 말이 삼천 퍼센트 빠졌어. 자, 살면서 커팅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데 커팅하면서 이제 몸이 작아지나요? 그냥 커팅하세요. 내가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은 어, 몸이 작아지면 어떡하죠? 근육 빠지면 어떡하죠? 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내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는 그냥 다이어트만 하세요. 그냥 빼면 돼. 빼는 거에만 집중을 해야지. 그래야지 빼요.
근데 이제 내가 몸 항상 그대로신 분들의 특징 중 하나, 자, 다이어트 시작한다고 해요. 이제 이 주 지나고 몸이 좀 조그라들어요. 근데 이건 현상이야. 조그라들었다가 다시 또 다시 lean해지고, 또 조그라들었다가 다시 lean해지고, 그리고 이제 좀 근육 몸이 더 좋아 보이고 이제 이런 현상인데, 이제 이 주 되고부터는 어떻게 되냐? 이 주 되고, 어? 씨, 나 몸 줄였어. 나 다시 bulking 할 거야. 그럼 bulking해. 그럼 살쪄. 뭐, 어씨, 나 다시 커팅할 거야. 이러시는 분들 몸 발전 일도 없고 그대로 그냥 일반인 몸으로 그리고 살아가시는 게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뺄 땐 빼시고 찌울 땐 찌우시고. 자, 담배는 제가 끊었고요. 그래서 제가 사실 그 담배를 어린 나이 때부터 피웠어요. 중학교 때부터 담배를 펴갖고, 그러고, 아, 그쵸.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닌데, 그래서 이렇게 피, 피고 전자담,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전자담배를 펴갖고, 전자담배만 제가 십 년 이상을 폈었습니다. 그래서 십일 년, 십이 년 전자담배를 폈다가 그거를 이제 끊고, 이제 니코틴 껌을 좀 씹었죠. 그래서 니코틴 껌 씹으면서 좀 끊고, 요즘 같은 경우도 가끔씩 하루에 한 개에서 이틀에 한 개 정도로 니코틴 껌을 씹고 있어요. 자, 형, hanging leg, 레, 형, hanging leg raise가 복근 최고 운동이라고 하는데 복근 운동 열 개씩 몇 세트를 하면 좋을까요? 저는 느끼는 게 뭐냐면 복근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 시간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 다이어트 하면 복근 나와요. 그쵸? 스쿼트 하면서 코어 잡혀요. 그러니까 그냥 스쿼트뿐만이 아니고 뭐 핵 스쿼트면 레그 프레스면 코어는 잡히게 돼 있어요. 내가 항상 하는 게 뭐냐, 그러니까 복근 막 삼십 분, 한 시간 한다고 해서 복근이 이뻐지거나 막 씨, 막 복근이 선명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다이어트하고 체지방이 빠지면 복근 저절로 나오게 됐어요. 저는 복근 운동 안 해요. 조초씨 왜 복근 운동 안 해요? 안 해도 이쁘게 나오잖아요. 근데 왜, 내가 왜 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어떤 식의 마인드를 갖고 있냐면 내가 계속 발전하고 몸이 좋아지고 있는데 그걸 왜 바꿔요? 그쵸? 바꿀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바꾸면 그때부터 변동이 생기는 거야. 더 좋아질 수 있겠지만은 아니면 내, 내가 그 좋아졌던 게 더 느려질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복근 운동 안 해요. 하지만 저는 복근 운동 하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이에요. 일반 분들 같은 경우는 운동 끝나고 복근 운동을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냐? 이거 복근은 빈도수가 좀 높아도 돼. 그래서 운동 직후에 한 오 분 정도에서 십 분 정도씩 hanging leg, leg raise만 해줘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다른 윗몸 일으키기나 뭐 이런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오, 운동 직후 오 분 이상 투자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내 개인적인 생각, 오 분, 십 분 이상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윤성 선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윤성 선수 몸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연하죠. 일 등 하셨잖아. 올림피아 가시잖아. 저는 한국 선수들 중에서 이제 이윤성 선수가 아무래도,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좀 약간 잘하실 것 같아요. 미국 대회를 뛰셔도 first callout 드는데 문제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몸 그대로 미국 갖고 오면은. 물론 이제 이름을 좀 알리고 이제 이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이윤성 선수가 이제 한국에서만 이제 올림피아만 이제 당연히 올림피아에 집중하는 건 맞는 건데 미국에 좀 일찍 오셔갖고 미국 대회를 좀 뛰고 심사위원분들 얼굴 좀, 좀 익혀가고 이제 그러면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십 킬로그램를 찌우고 bulk up을 일 년을 했는데서 이십 킬로그램를 쪘다는 게 내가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아마 거의 다 지방이실 거예요. 그래서 bulk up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들고요. 그래서 왜냐하면 숫자에 집착할 필요가 없는 게, 그러니까 일주일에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씩 잡고 이제 막 십 킬로그램 늘어요. 그럼 이제 체지방이 좀 붙죠. 커팅하고 이렇게 반복을 해주셔야 되고, 그러니까 무조건 뭐 이십 킬로그램 찌고 그런다고 해서 그거 빼면 어차피 그 다 지방입니다. 자, 스테로이드 중 성장을 쓰면 코가 커지고 얼굴이 커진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성장 호르몬은 스테로이드가 아니에요. 펩타이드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차이점을, 차이점, 그러니까 물론 이해는 가요. 그러니까 뭐 성장 호르몬, 스테로이드 이해는 가죠. 자, 성장 호르몬을 쓰면 코가 커지고 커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용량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픈이라든가 이렇게 가게 되면은 양이 어마어마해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미국 헐리우드 배우들 중에서 성장 호르몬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 제 주변에서 일반 분들 중에서도 잠을 더 잘 자기 위해서 피부를 가-, 그 피부 더 좋아지려고 성장 호르몬 쓰시는 분들 많습니다. 저도 성장 호르몬은 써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장 호르몬에 대한 부작용을 느껴본 적은 없고요. 가끔씩 막 손 이게 아구가 막 아프거나 그럴 수는 있죠. 물건 잡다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도 있고 수분 차고 수분 차고 이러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성장 호르몬은 뭐 소량만 사용했을 시에는 제가 봤을 때 엄청난 이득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왜냐면 잠을 너무 잘 자고 깊게 자고 그냥 그 내가 봤을 때 나는 성, 그러니까 이런 연구가 좀 더 많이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반 분들도 아, 성장 호르몬에 대한 이점도 좀 알게 되고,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러니까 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성장 호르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부자들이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미국 내에서. 그래서 돈이 많으신 분들, 그래서 이미 의사분들하고 친하고 인맥 있고 이제 이러니까 성장 호르몬 처방 받고 이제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자, 우리나라 선수들 등이 안 좋은 이유가 뭘까? 저도 솔직히 그걸 모르겠어요. 그래서 왜냐면 저도 등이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느낀 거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그러니까 중량을 너무 이렇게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박지훈 선수 등 좋잖아요. 그쵸? 얼라이 선수, 어? 클래식 선수, 아, 그러니까 몸 좋잖아요. 그러니까 내, 내가 느끼는 게 뭐냐면은 중량을 많이 치는 그 등 쪽에는 중량 많이 치시는 분들이 등이 좋고, 너무 자극 위주로만 하는 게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게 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조초님, 다이어트는 보통 몇 주 정도가 적당한가요? 일주일에 몇 킬로 빠져야 적당할까요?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 벌킹, 커팅 저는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 빠지는 게 좋고, 보통 처음에 다이어트 시작을 하면은 뭐 이 킬로그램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많게 뭐 이 점 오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까지 빠질 수도 있어요. 많게는. 그쵸? 왜냐면 수분 빠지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정말 이상한 거 먹다가 다이어트 깨끗하게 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이 빠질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평균적으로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잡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건강적으로도 그렇고. 자, 주변에 근육의 신톨이라든가 보형물 쓴 사람들 많이 보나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요, 주변에서 신톨 쓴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물론 뭐 리치 피아나도 그렇고 막 그런 사람도 있죠. 그러니까 있는데 선수들 중에서 막 그 신톨을 솔직히 그, 그렇게 흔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썼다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러니까 탑 선수들 중에 쓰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뭐 신톨 쓰고 막 보형물 집어넣고 이러는 애들은 밑에 선수들이고요. 아마추어라든가 밑에 애들 중에 그런 애들이 좀 이상한 애들이 좀 이렇게 이상한 애들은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 좀 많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자 엉덩이 수술하신 분들을 미국에서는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래서 Brazilian butt lift라 그래요.
그래서 여자 엉덩이, 그러니까 내 몸에 있는 지방을 이제 엉덩이에 붙이는 수술인데 어, 아주 위험한 수술이죠. 그래서 사망률이 내가 알기로 뭐 거의 뭐 팔 퍼센트인가? 어마어마하게 높은 거예요, 수술료 <laughs> 중에서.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러죠. 가격은 삼천만 원, 사천만 원씩 하는데도 그렇게 받고 회복 기간도 거의 엄청 길고요. 데드리프트 하체에 넣나요? 등에 추가하나요? 저는 데드리프트 하고 있지 않고요. 데드리프트는요, 어, 둘 다 넣어도 돼요. 하체에 넣을 수도 있고 등 할 때 넣어줄 수도 있고 상관없습니다. 그게. 왜 이렇게 잘생기셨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런 빈말 너무 좋아. 아, 오늘 좀 약간 많이 피곤하네요. 오늘 라이브 괜찮다. 오늘 분위기 좋아요. 지난주는 좀 약간 분위기가 살짝 그랬는데 오늘 좀 괜찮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저 벌써 구독자가 팔만이에요. 대단, 대단하지 않습니까? 지금 막 벌써 막 훅훅 오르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구독자 이벤트 할 거니까는 오늘 이거 라이브 끝나고 제가 구독자 이벤트 어떻게 참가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있으신 분들 그 이제 헬스코리아랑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팔만 원 상품권 여덟 분한테 쏩니다. 그래서 헬스코리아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도 올리고 인스타그램에도 올릴 거니까 잘 기대해 주세요. 참여하기 너무 쉬워요. 그냥 헬스코리아 팔로우하고 그 포스트에다 친구만 태그하면은 바로 자동적으로 응모, 응모됩니다. 죄송해요, 트름해서. 형님, 하체할 때 버피랑 인터벌 같이 하는데 원래 하체가 안 갈라졌는데 그렇게 루틴을 바꾸니까 갈리더라고요. 비효과, 그러니까 난 차라리 그냥 유산소를 따로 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버피랑 인터벌을 하체 중간에 넣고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냥 하체 할 때는 중량하고 내 웨이트에만 집중을 하고 유산소를 따로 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요즘 닉이, 닉이랑 운동 안 하는 이유, 저 같은 경우는 뭐 싸우거나 이런 게 아니에요. 많으신 분들이 갑자기 그러면 싸우다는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제 사는 게 바쁩니다. 그래서 제가 아버지랑 사업하는 게 끝나고 나면 이제 한 시 반 이렇게 좀 넘어가요. 그죠? 좀 이렇게 넘어갈 때도 있고, 닉 같은 경우는 항상 한 시에 운동을 하기 때문에 안 맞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커츠라고 코치랑 같이 하잖아요. 코치가 주어진 루틴이랑 또 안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따로 혼자 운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컨텐츠 많이 뽑죠. 그래갖고. 자, 벌크업 육 개월 차인데 얼마나 더 할까요? 그래서 저는 벌크업에 대한 기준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그러니까 내가 운동량의 발전도 없고요. 그래서 이제 중량도 오를 만큼 올랐는데 운동의 발전도 없고 몸이 좀 이제 좀 약간 이렇게 살이 많이 쪘다 그럼 빼셔야죠. 그렇죠? 무조건 숫자에만 집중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벌크업 체중 기준 몇 킬로 증량, 체지방 몇 프로로 상한선 골근은 몇 킬로로 걷는 것 등 등등 있나요? 자, 첫 번째, 골격근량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그런 분들 웬만하면 그냥 걸러버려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내가 진짜 내 골격근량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체지방이랑 이런 것들 알 수 있는 방법은요, 여러분 죽고 나서 다 잘라갖고 이게 살인지 근육인지 따로 무게를 재지 않는 이상 몰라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 제발 인바디 같은 거 수치에 집착을 버리세요. 그게 어차피 정확하진 것도 아니고 그냥 시간 낭비야. 그냥 그런 거 보지 말고 거울 보고 몸 이뻐, 그, 그 몸 이쁜 거예요. 자, 그럼 bulk up에 대한 이제 기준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내가 느끼는 거는 영 점 오에서 일, 뭐 영 점 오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씩 이제 매주마다 오른다고 칩시다. 그래서 올라요. 그러니까 자, 무게도 같이 늘어나요. 이제 그러다 이제 무게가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중, 중간치기 시작하고 이제 운동하는데 펌핑도 잘 안 와. 그러면 이제 몸에서 이제 인슐린이, 인슐린이 잘 안 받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혈당이 지금 막 별로가 음식물 흡수도 잘 못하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웬만한 거, 영양분들이 다 지방으로 가야 확률이 더 많아요. 그쵸? 그때는 이제 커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에 나는 어떻게 잡느냐. 그래서 bulking 같은 경우를 할 때 뭐 한 이십 주를 잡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길게 잡으시는 분들 뭐 이십 주 잡으셔도 되고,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뭐, 뭐 한 오 개월 정도 잡는 거죠. 뭐 오, 육 개월 잡고 이렇게 하고 또 여름 때에 맞춰서 커팅 해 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왜 항상 얘기를 하냐면은, 그러니까 막 조초형 저는 골격근량이 몇이고 키가 몇이고 몸무게가 몇이고 왜 이렇게 수치에 이렇게 집착을 하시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어차피 내가 까놓고 말을 하면요, 인바디 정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대학병원에서 있는 덱사스캔이라고 들어보셨죠? 그게 정확률, 정확성이 구십 퍼센트예요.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십 퍼센트의 오차가 얼마나 큰 줄 알아요? 골격근량의 십 퍼센트 오차가 얼마나 큰 줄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집착하지 마시고 그냥 운동을 하세요. 운동 잘하고 몸 좋은 사람 막 골격근량이 몇이 이런 말 아니에요. 그냥 몸으로 보여지잖아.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런 사람이 되세요. 내가 항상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왜냐면 몸 안 좋으신 분들이 되게 골격근량을 막 몇이라는 걸 되게 막 강조를 해요. 조초형 저는 골격근량 몇인데요. 그럼 나는 뭐 아니, 어, 어쩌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미안해요. <laughs> 내가 있는 그대로 좀 얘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세게 나갈 때가 있어. 자, 탑세트 시에 정말로 힘들고 정직하게 뽑았다면 횟수가 다섯 개보다 적어도 되나요? 부상률이 크겠죠. 그러니까 뽑아도 돼요? 네, 뽑아도 돼요. 그러면은 이게 부상률이 더 큰가요? 훨씬 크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탑세트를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 자, 팔 회에서 십이 회 정도의 고중량을 잡아놓고 그거를 십오 회까지 올려놓고 난 다음에 중량이 상승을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왜 내가 사 회, 오 회 이런 탑세트를 안 하냐면은 그 무게, 내가 오 회 했던 무게가 육 회로 느는데 얼마나 걸리는 줄 아세요? 그러니까 올릴 방법도 되게 힘들고요. 오 회에서 육 회 하는 거 올리기, 이게 말이 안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올리기도 힘든데 네 개에서 다섯 개 이렇게 올리기는 힘들겠죠? 그럼 매 주마다 똑같은 중량을 치게 돼 있어요. 그럼 재미가 없겠죠. 그렇죠? 발전도 좀 별로 없을 거고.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탑세트는요, 뭐 두 개를 하든 세 개를 하든 다 적용은 됩니다. 그래서 문제는 위험성이, 리스크가 좀 큰 거죠. 그리고 내가 얻는 것도 많이 없고, 그러니까 내가 이 투자하는 것만큼의 얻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번에 스포츠 인플루언서 사망 사건 미국에서 반응 어떤가요? 무슨 사망 사건이죠? 아, 그 막 조 죽은 거? 근데 요즘 미국에서 요즘에 도는 게 무슨 말이냐면, 요즘 바디빌더들이 또 많이 죽죠. 뭐 심장 문제라든가 뭐 혈관에 뭐 별의별 문제 많이 죽는데, 여러분